그쪽 사장님만의 또 홍보를 하기 위해서 뭐 사장님 1분 인터뷰를 저희가 또 찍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저희가 올려서 소상공인 또 활성화시키고 이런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정말 자연스러운 샷들을 다 넣을 거고요.
혹시 호시야
아,
잘생기고 비율 좋게?
뽀샵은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외식남입니다. 네, 이번부터 제가 CMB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오늘 CMB 방송에서 첫 번째 소개할 곳은 바로 대전의 중심, 그리고 대한민국의 중심, 바로 대전역입니다. 대전역이 올해로 120주년이라고 해요. 1905년에 개통을 해서 120주년이 된 기념으로 오늘 대전역부터 시작해서 은행동까지, 중앙시장까지 돌아보는 코스로 오늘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제가 대전역에 오시면 이쪽으로 가시라고 알려드리고 싶은 코스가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시장을 좋아해서 대전 중앙시장 쪽으로 가는 코스인데요.
무지갯빛 거리에 사람들의 미소가 덩달아 날 웃게 하네요. 기분 좋은 바람이 설레이는 꽃들이 걸음걸음 반겨주네요. 너에게 가는 길은 저 햇살처럼 눈부셔 내 가슴은 뛰고 있는가.
자, 이렇게 중앙시장 쪽을 건너오면 5번 게이트 쪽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면 이제 문화빵, 국화빵 이런 것도 있고, 뭐 팥죽도 있고 잔치국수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다양한 먹거리들이 여기 많거든요. 그래서 배를 좀 비우고 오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서 간식거리, 먹거리들을 하나씩 하나씩 맛보면서 뭐 포장도 해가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 중앙시장에 오면 자주 가는 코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 바로 요 앞에 사거리에 보시면은 풀빵집 있어요. 풀빵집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풀빵 좀 포장하고, 그리고 조금 더 가시면은 라고 있습니다. 만두집 있습니다. 만두집. 그래서 그 만두집에서 만두도 하나 먹어보고, 안녕하세요. 풀빵 어떻게 해요, 가격이?
3개 1,000원입니다.
3개 1,000원이요? 한 3,000원어치 주실래요?
네.
이 풀빵에 뭐 들어가 있어요? 팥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런 거는 또 바로 먹어야 맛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맛 좀 보고 가겠습니다. 붕어빵 같아요, 붕어빵. 이 김 나오는 거 봐. 대박. 드실래요? <laughs> 아, 이거 드려요? 아, 우리 피디님이 먹는 욕심이 있으셔갖고. 와. 여러분, 겉바속촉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바로 겉바속촉이에요. 겉 바삭하고 안에 촉촉하고. 피디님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게 겨울에 먹으면 더 맛있는데 지금 살짝 날씨가 풀려갖고요. 그 느낌이 좀 덜하네요. 겨울에 추운데 막 벌벌 떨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자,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한 20m 앞쪽에 오시면 제가 좋아하는 만두집이 있어요. 여러분, 시장 가면 만두 꼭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만두집에서 만두도 좀 포장해 볼게요. 네, 여기입니다. 사장님, 만두랑 그 찐빵하고 좀 주세요. 한 3명 먹을 건데요.
찐빵하고 만두요?
네. 여기 굉장히 오래 하셨죠? 제가 10년 전부터 여기 단골인데 <laughs> 오래 하셨죠?
예.
<laughs> 여기도 원래 안에 앉아서 먹는 그 테이블이 있어요. 그래서 예, 저 안에서 먹기도 하는데 이렇게 다 못 먹을 때 이제 포장해서 바쁠 때 이럴 때는 이제 포장해서 먹기도 하고.
저기 있네요, 저 안에.
여기 맛있어요, 어머니? 자주 오세요?
시장 올 때만 그냥 뭐.
올 때마다 여기서 사 드세요?
저희 고기 왕만두 8개랑 그리고 찐빵 8개 주세요.
네. 찐빵 8개요.
네.
하고 이거 야끼가 두 가지가 메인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야끼만두도 주세요.
야끼로 드려요?
아니요, 야끼도 주세요.
야끼로 드려요?
네, 먹어봐야죠. 메인인데.
이게 만두죠? 야끼로 섞어서도 드릴게요.
네. 와, 안에 뭐 특별한 게 들어있는 것 같진 않은데 왜 이렇게 맛있죠? 굉장히 담백하고요. 간장 안 찍어 먹어도 간이 딱 맞네. 그리고 야끼만두도 여기다가. 네. 아, 두 개씩 빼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야끼도 빼셨죠? <laughs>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아니, 간이 다 돼 있네요.
예.
간장 안 찍어도 맛있네. 오.
네.
얼마 드리면 돼요? 이것도 버려주시면.
예, 예. 근데 18,000원이요.
8,000원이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파세요. 와, 잘 먹었다. 아, 메인 먹기도 전에 벌써 이렇게 배가 좀 찼네요. 맛있네요, 근데. 자, 이렇게 또 한 20m 오시면은 이렇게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자, 이제부터는 정원상가 생선골목입니다. 생선골목. 요 뒤쪽으로 이제 생선골목이 형성돼 있고요. 쭉 가시면은 분식골목, 김밥 또는 떡볶이 이런 것도 팔아요. 여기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이쪽이 밤에 요즘에 중앙시장 야시장이 열리는데요. 지금 하는지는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서 이제 야시장이 열려요. 그래서 우리 대구의 유명한 그 서문시장처럼 이쪽에 놀러 오시면은 밤에 쫙 열리니까요. 주말에 놀러 오셔서 여기서 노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다음은 제가 중앙시장 오면은 막걸리 한 잔과 항상 가는 곳이 있어요. 순대를 먹으러 가거든요. 그 순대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창이 더 맛있는데 막창을 드시고.
대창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그래요. 대창 맛있어요.
어머님 추천이니까.
그러니까.
맛없으면 어떡할 거예요?
맛없으면은 막창을
<laughs> 맛없으면 막창 먹으라고요?
응. 한번 잡숴봐요, 이거.
<laughs> 이거 새로운 영업 방식인데 어머니?
되게 맛있어.
두 개 다 시키게 만드는?
그게 아니라 이게 대창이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막창, 아니 그 대창 먼저 먹어볼게요. 그럼 막창은 이따가 먹어보고,
막창은 비싸요. 하나에 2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그거 팔아드리려고 했지. 맛있으니까 또.
요거 잡숴보고 안 되면은 예.
그거 먹어보고 추가로 더 먹고 싶으면 막창을 또 시킬게요, 그러면.
그래요. 이걸 한번 드셔보면 진짜 맛있어요.
그게 피순대인가요? 저희가 알고 있는?
예, 피가 많이 들어갔어요.
대창 순대가 피순대랑 똑같아요?
예, 예, 예.
사람들 많이 오죠? 순대 먹으러.
예. 많이 오는 날도 있고 좀 덜 오는 날도 있고.
오는 날도 있고 안 오는 날도 있고. 요즘에 많이 늘었죠, 손님들, 사람들.
날씨가 추워서 요즘 없었거든요. 근데 좀 오늘부터 좀 날라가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 추천이니까 지금 이쑤시개로 푹 찍었는데 굉장히 물컹물컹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찍을 때부터 느껴져요. 너무 맛있다.
그래서 그 대창은 비싸기만 하지 이거보다 덜 맛있어.
그냥 여기 앉아서 이렇게 순대랑 이렇게 막걸리 한 잔 먹고 있으면은 그냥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오감을 만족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귀에서는 사람들 왁자지껄한 소리 들리면서 맛있는 음식이 또 시야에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거 보이고 이 음식 냄새가 그렇게 식욕을 자극해요. 그런 것도 좋고 참 시장에 주는 묘미가 장난 아니에요. 제가 보통은 여기에서 이렇게 막걸리 한 잔에 순대 먹고 보통 집에 가는데 오늘 여러분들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면 또 아쉬우니까요. 제가 자주 가는 곳으로. 자, 여기서 어딜 갈까? 제가 예전부터 좋아했던 떡볶이집이 있는데 그 떡볶이집이 유튜버 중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왔다 갔어요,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더 유명해졌어. 그래서 괜히 그분 왔다 가서 내가 가는 거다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데 오래됐어요, 제가 거기 다닌 지. 분식이라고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머니. 얼마예요?
14,000원? 막걸리까지 해서? 뭐 잘못 계산하신 거 아니에요? 뭐 빠진 것 같은데 14,000원밖에 안 해요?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아유, 수고하세요. 제가 오늘 5만 원 현금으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3만 한 2천 원 정도 썼어요. 그래서 18,000원 남았는데 떡볶이 먹고 또 한 가지 정도 더 간식거리 먹으면 아마 이 5만 원을 다 쓸 것 같은데 뭘 먹을지 한번 둘러보다가 맛있게 생긴 거 있으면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핫바도 맛있어 보인다. 옛날 과자도 있고, 떡. 네, 이 분식거리를 지나서 쭉 가시면은 분식점들이 많이 있고요. 그 뒤에 목척교가 있는데요. 목척교 넘어가시면 바로 유흥 및 쇼핑 상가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드시고 그 유흥 및 쇼핑 상가 넘어가셔서 구경하시고 쇼핑하시고 그렇게 즐기시다가 이제 성심당도 가시고 <laughs> 그러다가 이렇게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시는 코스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다 왔습니다. 원래 여기 오른쪽에, 안녕하세요. 오른쪽 여기인데 요 가운데 떡볶이 여기서 안 팔아요, 이제는?
여기 한 집이에요.
아, 여기 원래 있었잖아요.
예, 맞죠. 여기 원래 한 집이에요.
아, 여긴 없어졌어요, 그러면?
아니, 튀김하고. 여기 지금도 하는데 떡볶이만 안 하고 떡볶이만 이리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떡볶이 좀 주세요.
네.
<laughs> 이게 매운 거고 이게 안 매운 건가요?
아니요, 틀렸어요.
이게 매운 거고 이게 안 매운 거예요?
오케이.
아, <laughs> 저는 조금 덜 매운 거 하고 매운 거 하고 섞어 주실 수 있어요? 따로따로. 먹고 갈게요. 얼마예요? 1인분에?
3,000원입니다.
3,000원이요? 엄청 싸다. <laughs>
예, 따로따로 해드릴까요?
네, 따로따로 맛 좀 볼게요.
예, 요거
감사합니다. 튀김은 어떤 튀김이 제일 많이 나가요?
튀김은 여기 일단 한번 보시고 먹고 싶은 걸.
혹시 김말이 튀김 있나요? 저 있다. 김말이 튀김 2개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얘랑 그리고 야끼만두 튀김,
네, 하나.
그리고 야채 튀김,
오케이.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오징어 튀김 주세요.
골고루네? <laughs> 다 먹고 싶죠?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와. 아,
사장님 뭐 드릴까요?
자, 중앙시장 하면은 대표적인 떡볶이집이 바로 여기인데요. 예전에는 이 앞에서 그 길 중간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거기 서서 이렇게 떡볶이 먹고 오뎅 국물 먹고 이랬는데 지금 이 안으로 옮기셨어요. 점포로 옮기셔서 지금 2층까지 확장하셨어요. 장사가 얼마나 잘 돼서 돈을 많이 버셨나 봐요. <laughs> 2층까지 확장하셔갖고 지금 2층에 와서 먹게 됐는데 아래층은 시끌벅적한데 위에는 조용하네요. 자, 떡볶이. 이 떡볶이 비주얼이 제가 어렸을 때, 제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 떡볶이집에 요만한 크기의 떡볶이를 팔았어요. 3개에 100원. 아세요? 3개 100원 이해가 가세요, 지금? 물가? <laughs> 어떻게 이해가 하죠? 그때 당시에 학교 앞에서 이게 3개에 100원이었어요. 그래서 막 사 먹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양념이 되게 꾸덕꾸덕해요. 이건 안 매운 떡볶이인데 소스가 살짝 달큰하면서 쫀득쫀득한 약간 찰진 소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떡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쌀떡인데도 엄청 부드러워요. 자, 그 다음 매운 거. 매운 거 확 온다. <coughs> 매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드시면 많이 매워요. 많이 매워. 아우, 너무 매워.
원래 매운 거를 잘 못 드신다 그랬는데 첫 촬영 때부터 땀 흘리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직접 드셔보시면은 맵다고 안 느껴지실 건데 제가 워낙 맵찔이라 <laughs> 이것도 매워요 지금. 매운 거 잘 드세요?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말씀해 주시고 가셔야지. 어느 정도 매워요? 진짜요?
진짜 하나도 안 매운데.
나 이 땀은 뭐야 지금? 여기 막 땀 나는데 지금 장난 아닌데? 안 매워요? 튀김은 진짜 바삭바삭해요. 엄청 바삭해.
과자 먹는 것처럼 굉장히 바삭해요, 튀김이요. 좀 아까 야끼만두 먹었잖아요. 철판에다 튀긴 야끼만두 먹고 여기 와서 지금 야끼만두 두 번째인데, 거기 야끼만두는 야들야들한 느낌이고 이거는 엄청 바삭한 느낌이에요. 같은 음식인데 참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맛이랑 식감이 천차만별이니까 그게 요리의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 아니, 떡볶이도 떡볶이인데 야채 튀김이 진짜 맛있다.
녹화 중이라 안 되나 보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많이 파세요. 아, 여기서 잠깐 소개 좀 드려야겠다. 제가 여기 들렸다가 항상 가는 코스인데요. 목척교예요, 여기가. 목척교 건너가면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쇼핑거리, 그러니까 술집도 있고 뭐 먹는 식당도 있고 이제 쇼핑도 할 수 있는 곳이 여기 길 건너면 바로 있거든요. 그래서 간식 드시고 가서 조금 이제 소화시키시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주차장으로 가서 집으로 가시는 그런 코스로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다섯 번째로 먹어볼 간식은, 지금 먹어보기에는 배가 다 찼기 때문에 포장을 해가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꽈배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꽈배기를 마지막으로 포장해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꽈배기 집이 있었는데, 잠깐만요. 헉, 우리 계산 분식하고 먹었는데 5,700원밖에 안 났어요. <laughs> 장난 아니다. 자, 제가 5만 원 갖고 왔잖아요. 자, 지금 4차까지 먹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000원 남았어요. 7,000원. 자, 이 7,000원으로 꽈배기를 살 거예요. 꽈배기를 사러 가볼게요. 여기 있다, 꽈배기집. 안녕하세요. 꽈배기 좀 사러 왔는데요.
예, 예.
어떤 게 제일 많이 나가나요?
주로 꽈배기하고, 예, 요 찹쌀, 기본 찹쌀하고 많이 나가고, 이제 모듬, 그다음에, 예, 여러 가지.
이거하고 찹쌀하고 모듬. 제가 지금 7,000원 있거든요.
7,000원이요?
그러면 꽈배기 4개랑 모듬 도너츠 하면 딱 7,000원이다, 그죠?
예. 네네네. 그렇게. 네, 예. 아주 잘 고르셨습니다.
<laughs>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 장사?
잘하네. 네, 오래 했고
얼마나?
한 요 자리에서만 지금 5년째고 요 가게 했던 데서 나와서 예.
5년이에요. 아, 여기서 하다 일로 나오셨구나.
그래서
요즘 사람 많아졌죠?
토요일, 일요일 날 엄청 많아요.
그죠?
외부 사람들이 많고 평일 때는 조금 적다고 봐야죠.
음, 음,
근데 이거는 우리는 젊은 층인도 많이 오니까
음.
젊은 사람들 시간 있을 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하나 먹고 갈게요.
예.
바로 먹어야 또 맛있지 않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자, 도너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튀긴 거랑 드시는 찹쌀이라 쫄깃쫄깃해요.
추억의 도너츠. 접시. 바삭바삭해, 엄청.
예, 바삭거리고 쫄깃쫄깃하고.
이상하게 뭘 먹어도 서서 먹으면 맛있어. 왜 그런지 모르겠네.
<laughs> 이게 또 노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서 먹는 게 서서도 많이 먹어요.
음,
한쪽에서 먹고 이러고 가고.
음,
이거 거의 싸가는 적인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한 개씩 컵에다가 들고 젊은이들 이거 드세요 하나.
음. 너무 맛있어요.
반죽을 이제 우리가 직접 해가지고 하니까 아무래도 예,
아, 직접 하세요, 반죽? 반죽에 뭐가 들어갔네요?
예, 반죽에 깨하고 옥수수 가루 약간 들어가서 찹쌀하고 깨.
뭐가 이렇게 푹 박혀있어, 이런 거. 깨요, 이게?
그리고 강황도 들어갔어요. 강황, 건강에 좋은.
그 몸에 좋다는 강황.
예, 이게 다른 집의 맛이 틀릴 거예요, 아마. 또 싶고.
<laughs>
혼자 드시는데 드시고.
우리 피디님 드세요.
예. 그렇지. 그럼 치즈 같은 맛. 크림치즈. 다 각 다른 맛이에요. 다른 맛이라.
모듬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느낌이 이제 꽈배기 들어간 거, 이렇게. 다르죠.
이 꽈배기에 붙은 이 설탕들 있죠? 이 설탕들까지 다 이렇게 먹고 싶은데 지금 방송이라고 손을 쪽쪽 빨아먹을 수도 없고 지금 미치겠다, 진짜. 아, 원래 카메라 없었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먹었을 텐데.
아, 예. 잘생기셨네.
네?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모델 아니세요? 배우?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네.
네.
아, 보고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오늘 대전역부터 시작해서 5가지 간식을 먹어봤는데요. 대전역 오면 제가 항상 오는 코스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주로 한복거리 쪽에 공영주차장을 이용해서 주차를 하고 방금 코스를 이렇게 돌기도 하는데요. 차 있으신 분들은 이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시고 지금 코스대로 도시면은 하루 반나절, 하루는 아니고 반나절 정도 시장 구경하면서 먹거리도 먹고 이런 코스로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할 거고요.
She says it's high time she went away. No one's got much to say in this town.
자, 그 사람 사는 냄새를 맡으려면 그 지역의 시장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대전에는 가장 크고 그리고 유명한 중앙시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심당 오실 때 바로 중앙시장 옆을 거치시게 되는데요. 그 중앙시장에 들리셔서 이런 구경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집에 가실 때 성심당에서 포장해서 돌아가시면 아주 꽉 찬 하루 여행 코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대전에는 성심당 말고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네, 중앙시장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첫 방송했는데 저희 프로그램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If she had wings, she would fly away, and another day God will give her some. Trouble is the only way is down, down, down. As strong as you were, tender you go. I'm watching.